머리.
없나?
없다.
모르지.
아까 한 놈 다른 데로 빠지는 거 본 거 같은데? 난 애초에 4탄도 안 보여 지금. 내 머리 위에 있나? 각도 안 나오는데.
나 파스님밖에 안 보여.
아니, 밑에 있는데?
아, 밑에 있네.
한참 밑에 있어.
난 지금 서버지도 안 보여.
난 비행기는 보이고 있다.
일단 없다고 봐도 될 것 같은데?
어.
아, 씨발 깜짝이야.
일단은
공 씌웠네. 그리고 나도 안 보여. 내가 어디로 갔는지 모르겠어. 도로 왜 내가 도로 위에 있지?
<laughs> 미니맵을 보고 미니맵만 보고 간다.
일단 없다.
차가 있는지도.
혹시 몰라.
일찍 펴놓고 떨어진 거 간보고 있는 놈들이 아닌 이상
이상한 놈이. 그것도 안개맵에서는 안 통할걸?
뭐 그야 그렇지. 정확히 어디 떨어졌는지 파악이 안 되니까.
있다 없다만 볼 수 있는 수준이어서 거의.
뭐 핵이라면 말이 달라지겠지만.
있다 없다 보면 다행이지.
오, 시작하자마자 4배율이죠.
필요도 없텐.
안개맵이죠.
SMG 소음기.
치트키 등장했죠.
내가 치트키를 똥트키로 바꿔주지.
내가 뺏어버려야지.
내 머리에서 총 치고 새끼야. <laughs>
음.
수류탄 최대한 챙겨, 수류탄.
아까 수류탄 뽕 맞았네. <laughs>
근데
아니 근데 이제
아니, 수류탄 뽕 맞은 게 아니고 안개맵에서는 실제로 좋아.
실제로 좋아.
너 굳이 안개맵 아니라도 이제 수류탄 엄청 많이 챙기는 게 좋아.
응? 메타가 바뀌었어요? 메타가 바뀔 일이 있나 이 게임이?
아니 메타가 바뀐 게 아니라 수류탄이 범위가 넓어져가지고
상향돼서 그런.
아, 아까 전에 6발 뿌리니까 한 놈씩 죽더라.
엄청 효과적이지.
<laughs>
지금 수류탄 진짜 좋다니까.
녹색 아니야? 녹색이겠지.
녹색이야, 녹색.
대탄 필요한 사람.
씨발, AK가 어디였지?
아까도 그 마커 찍어놓은 데였는데 내가 지워서 모르겠다.
체크를 못 해가지고.
저기 노란 녹색 집, 녹색 집.
녹색집이라고?
어.
데킥? 대탄? 칼 필요한 거 가져가고.
여기 안 털린 곳이었네. 그러니까 그 옆에 있고.
여기 아까 유튜브 여기 있다고 하지 않았어, 사탄?
빨강에
그 녹색 마커 1층짜리.
초밥집? 아니구나.
저리가 어디 있지?
저거? 저거 아니야, 저거?
이거 조그만한 집?
어어.
여기 없는데?
나도 녹색 집으로 감.
아, 이 안테나 달린 집인가? 아, 안테나 달린 집. 야, 일단 밑으로 빠지자. 시간 없다, 이제.
이 사람들 삼투 참 잘 먹어. <laughs>
빨강에 AR 대탄하고 데킥 하나씩
가야 돼, 가야 돼. 차가 없네.
있는지 없는지 알 수가 없다.
아, 씨발, 드디어 찾았다.
한차 가야 되는데 차가 없네. 이거 차 있어야 되는데 무조건.
지금부터 뛰면 아슬아슬하게 늦진 않겠다. 약간 타겠지만.
오토바이 있다.
타고 갔다 와. 가서 도로 타면서 쭉. 아, 여기 버기 있다.
같이 가자.
여기 버기 있어, 여기.
거의 둘둘 나눠 타고 가자.
아이, 씨발, 삼토바이야.
그건 내가 운전하겠어.
도로 따라가요, 도로 따라.
어우.
잠깐만.
아,
SMG 소음기, 네.
버스, 뱅케이네.
소음기 아직 들고 있죠?
야, 들고 있어. 아, 삼토바이면 저기 탈 걸 그랬구나. <clears throat>
데리러 감.
SR 소 연기.
결국 같이 가네, 이걸.
저 집 털고 가.
아,
저 집 털고 가. 길 건너편에 있는 집.
나 겁나 멍청하네. 데키가 안 먹었어. <laughs>
어?
네? 아, 그 넓은 거야?
부스스.
아.
일단 그 소음기 좀 줄래요?
일단 여기 털자. 하나씩.
걔 필요 없고. 소음기 안 가져가면 내가 가져.
아, 버기 여기 있었구나.
뭐지?
씨발. 부스스를 쓰면서 데킥을 안 먹다니, 멍청한 놈.
헐.
여기 뭐 이렇게 많이.
운전해요. 내가 SMG니까 내가 뒤에 타는 게 나아. 아니면 삼토바이 타고 갈래?
잡아! 가자, 가자, 가자.
가는 중.
No no no. 어디로 가지?
카카. 여기 지나서 일단 마커 찍을게요. 건널 곳 마커 찍을게요.
무서워. <laughs> 겁나 무서워.
그래서 속도 높여야 돼요. 안 그러면 순식간에 죽어가지고. SMG 쏴볼게요. 소리가 꽤 크네.
아, 근데 UMP보다 벡터 소음기가 소리가 더 작은 것 같아.
확실히 그건 그래요.
이게 사거리는 UMP가 더 좋은가? 저보다?
예.
그렇지도 않아요?
그렇지 않아요? 비슷한가?
벡터 0.2 50m에서 변경이 안 돼.
아, 그래?
아, UMP는 100m까지 돼요?
UMP는 200인가 300까지 돼요.
기본 100m죠?
아, 진짜?
예.
기본이 100이에요. 나 씨발 UMP에 4배율 달아놨었어. 좆될 뻔했다.
<laughs> 씨.
다른 스코프가 없었나 보네. 어디 가요?
맞나?
어디가?
씨발. 그래서 여기 맞나 이러고 있었지. 마커 변경
그냥 가지. 어디가, 어디가, 어디가. 도로 따라가요.
여긴가?
어, 맞아요.
들어가면 되는구나.
여기서 이제 이쪽으로. 아니면 여기 내려서 걸어가는 게 나을 수도 있어.
그래도 되고.
걸어갑시다, 걸어갑시다.
그러면은 한 요쯤 가서 파란색쯤 가서
아니, 그냥 여기서 내려. 아니야, 그냥 여기서 내려랄까요? 여기 노란 마크에서. 이게 비행기 소리인가?
일단은
비행기
비행기.
4층
닫혀있다.
여기서 빨리 움직여야 되는 게 루인에서 넘어오는 놈도 있을 거여서, 그나마나.
아무것도 없어.
부탄 좀 있나, 여기?
구탄 거기 내가 떨궈놨어. 백몇십 발.
어디? 큰 집? 큰 집, 작은 집.
큰집, 큰집.
아, 큰 집. 오케이.
배분 좀 할까?
대본 아까 다 했잖아.
일단 가자.
일단은 각하 쪽으로 가고, 다른 필요 없는 마커 지우고. 단계 짙어졌다. 커피 조심해요. 사실 UMP보다 여기서는 그게 더 나은데.
토미?
아까 가면 되겠다.
우지?
토미가 데미지가 더 세더라고.
데미지는 더 세.
더 세지 당연히.
.45탄 써서 그런지. 연사는 조금 느린데, 한 방울만 박히는 데미지가 커가지고.
기본 데미지 자체는 몸에 맞추기 33일걸.
네. 토미가 거의 AR급일 텐데 데미지가.
으로 세나? .45탄 쓰는 권총이 뭐였더라? 그거 아까 그걸로 샷건 4발 쏘니까 죽긴 하던데.
1911.
아까 그 곰씨 쏘던 샷건 새끼.
씨발. 점프하고 지랄 발광했는데 진짜.
토미가 몸에 발당 34 데미지인가 그렇게 들어가.
근데 곰씨가 그 주먹 새끼 못 눕혔으면 위험했어요. 나 거기서 총알 다 떨어졌거든.
나 그거 완전 럭키 펀치였거든. <laughs> 이 씨발 하면서 휘둘렀는데 맞았어. <laughs>
아, 잘못했으면 나도 그놈한테 죽을 수도 있었어. <laughs> 나 펀치 자신 없어.
아, 사탕 그거 동영상 남아있나?
뭐.
내가 그 쫓아가면서 도발해가지고 돌아온 놈 펀치로 죽인 거.
아, 나 5탄 90발 있어요.
찾아보면 있을걸?
5탄 90발에 7탄 30발.
네? 오케이. 오케이, 나 5탄만 필요.
일단 보급품
펀치 먹고.
자연젠 버기 있고.
가야 되는데.
나 9탄도 조금만 줘요.
문 열린 흔적은 없다.
9탄은 내가 못 줘요. 부족해, 9탄은.
문 열린 흔적은 없는데 조심해. 여기 9탄 90발.
저거 가져가요.
아, 9탄이 한다. 5탄 90발 있고 9탄 30발 있어.
아, 오케이, 오케이. 이 정도면 됐어요.
여기 9탄 더 있어요. 90발. 더 이상 필요 없어.
군용 조끼.
아니다, 조금만 더 챙겨놓자.
이래 조끼 없는 사람 있나?
이 집에다가 필요 없는 거 다 떨군다.
나. 아, 아니야. 나 먹었어. AR 소형기 필요한 사람?
저.
SR 소형기 이 집에다 떨궜다.
여기 미니 있다.
대탄이 찾았어요, SR.
오케이, 오케이.
제 픽은 아니지만 저도 1층에 떨굴게요.
여기 스칼이 있다. 바꿔야지 나. 총.
일단 빨리 털자. 누구 오기 전에.
사탄 저기 7탄 존나 많은데?
그래요? 이거 소형기 가져가요.
응.
여기 떨고.
오케이, 오케이. 먹었어.
아, 치크 패드도 있네.
사탄 여기 9탄 200발.
9탄? 나 9탄 안 써.
아니 7탄 7탄 7탄.
아, 7탄?
아니야, 저거 먹으면 충분해.
빨강에 빨강에. 1층 베란다.
너무 많아.
8배율 필요한 사람?
저 100발. <laughs>
8배율 놔줘.
주면 씀. 미니라서 지금.
치크 패드 있어요? 여기 치크 패드 떨궜네.
없어요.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치크 패드.
그 무게가 없어서 들지 못하겠어.
손잡이 혹시 손잡이 남는 사람 있나?
저 있어요. 수직 있어요.
저 아무거나 주세요. 지금 그쪽으로 감.
씨발, 이래 가방이 안 보이네.
이래 가방 여기 있어.
오,
지금.
팽팽이 거기 손잡이 떨궈줘요. 지금 가고 있어요.
떨궜어요, 떨궜어.
Thank you thank you.
쏜다.
어제.
바퀴다. 저기 75.
뭐야 이거?
눈먼 총탄인가?
뭐야.
눈먼 총탄이네.
이게 보인다고?
아니야, 눈먼 총탄이야.
아니야, 눈먼 총은 아니야.
집에 들어가 있는 나한테 스쳤는데 지금 방금?
눈먼 총 아니야. 한 세네 대를 박았는데 눈먼 총이라고?
어? 진짜요?
예. 네.
아니야
눈먼 총.
근데 그거 킬 메시지가 떴네.
이거는.
그거 아니잖아. <laughs>
이거 지금 위치 보는 핵 아니야? 지금 방금 나한테 탁탁탁 쏘던데.
이 방향.
아니야, 나한테 소리가 들렸어.
이 방향. 파란 마커 정도?
일단
아니다, 옮겼다. 여기 수로 정도, 배수구 정도.
저거 모르는 것 같은데.
보이질 않네.
일단 들어와서 문 닫고.
그러니까 모르는 거 맞아.
아니 근데 우리 창문이 깨졌어.
창문 깨지고 방금도 우리 쪽으로 바뀌었어.
차 보인다. 120 방향. 차 지나갔어.
섰나? 아니, 다시 가.
차 소리.
8배율 떨궜고.
온다. 오른쪽.
아래. 저거 쏴야 돼. 오지마.
온다. 가네.
아니야, 가.
가라고 쏜 거야. 머리 내밀지 마요, 함부로. 이거 핵일 수도 있어.
씨발, 진짜.
위치 보는 핵일 수가 있다.
여기 8배율 떨궜어.
8배율 어디지?
입구 쪽에. 누가 가져갔네.
내가 먹었는데. 일단 쓸게요?
어.
잠깐, 차 소리 하나 더? 멀리서.
기지 마봐, 기지 마봐.
안 들린다, 이제.
아니다. 8배율 가져가. 나 4배율 있었다.
또
총팀.
총소리.
바뀌었는데, 방금? 바뀌었어.
진짜 핵 많은 것 같은데.
씨발.
위치 보는 핵 같은데?
아니, 위치 보는 핵이 아니라, 그 핵 쓰는 애들이 위치 핵은 무조건 쓴다고 보면 돼요.
어, 위치.
<laughs> 스핵이나 이런 걸 쓰냐 안 쓰냐 차이고.
멀리 내밀 수가 없네.
저 새끼 뭐야. <laughs> 혼자 다 잡았어.
핵이네.
안개맵에 핵이 많다는 게 진짠가? <laughs>
아까 전에 못 봤는데. 스쿼드 쪽에 많은가 보네.
그러니까 애초에 스쿼드에 핵이 많으니까 듀오는 별로 없고.
이거 봐, 이거는 핵이 아닐 수가 없다.
이거 핵이야. 이거 100% 핵이야.
이거 무조건 핵이다, 진짜 이거는.
나한테 다 박혔어.
방금 무조건 핵이다, 이거.
우리 머리도,
어디 쪽에 박혔는지 봤어?
어. 내 머리 쪽에.
어느 쪽에 박혔어?
사탄 오른쪽.
탑 머리 쪽이면은 마을 반대로 끼고 나가자.
사탄 오른쪽.
그
이거 핵 아니면 이렇게 못 박어.
어.
핵
다른
S 방향에서
아니면은,
놈이
박은 거야. S 방향에서. 반대로 가야 돼.
S방향에서 박은 거면 NW로 가자. 최대한 집 끼고.
건물 끼고,
최대한 집 끼고. 지금 가야 되거든 어차피.
이게 핵이 아니면 저 새끼는 투시들이야, 그냥.
아니, 일반 연사도 저렇게 못 박아. <laughs>
난 보여도 저렇게 못 받겠다. <laughs> 이 거리도 보이겠지, 저놈들은.
쓸모없는 말은 더 이상 하지 말고. 여기부터는 사람 만날 수도 있어.
일단은 닫혀있고.
아, 안개맵 프레임이 잘 안 나오는구나.
꾸준히 60프레임 유지하는데.
나도 60밖에 안 나와서.
차 소리?
차 소리. 빵빵. 빵빵빵빵.
보내고. 싸울 시간 안 되니까 보내고.
여기 토미 건 있긴 한데.
토미 건 하기에는 지금 너무 늦었어요. 지나간다. 가자, 우리도.
<clears throat> 씨, 미친놈들.
앞에서 계속 소리가 들리는데? 멈춘 것 같은데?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차 소리도 들려.
아, 나 언덕 위에 있다.
조금 움직였다 말았다 하면서 계속 해가지고 쇼하고 있어.
언덕 위에 있어요. 아니, 언덕 위에 있다고 지금. 저기 능선 위에 있다고 지금. 능선 위에 지프 한 대 보였어.
그러니까 그게 그건데.
어?
계속 요 주변 왔다 갔다 거리고 있거든? 씨발 kill lose 하려고 그러나?
모르겠어.
오, 멀어진다.
일단 안으로 들어오긴 했는데 어디로 가야 되나? 일단 여기 능선 먹자.
우리 S로 왔거든? 저쪽으로 빠진 게 나을걸.
아까,
거기 있으니 핵이랑 조우할 가능성 높아지네.
아, 맞다. 핵새끼 있지 참.
응.
서쪽으로 쭉 빼. 최대한 핵에서 멀어져야 돼.
최대한 핵이랑 멀어지자.
과연 안개맵에서, 저 새끼
어?
저 새끼야.
또 탔어. 저 새끼 맞아.
오네.
가까워. 200m 아래다. 아니 300m 아래다.
또, 또. 누가 저놈을 죽여줘.
과연 안개맵에서 핵을 잡을 수 있을까?
그러니까. 안개맵에 핵이 많으면 여기 그건,
마지막 원 아니면 힘들걸.
핵 맞아,
신났다
아씨,
핵이야.
신났다.
와.
이거는, 이건
100% 핵이야, 저 새끼야. <laughs>
존나 신났다.
힘들다. 힘들다.
아까 그 차 한 대 다 잡아먹고 추가로 한 팀 더 먹었네.
맞대. <laughs>
핵새끼가 가운데쯤에 있다는, 여기 이 마을쯤에 있다는 건데.
개소리죠.
우린 건물 먹어야 돼.
건물 안 먹으면 핵한테 답이 없어.
어.
네, 핵이 실컷 잡고 다녀서 24명?
여기 구조물 많으니까 나쁘진 않네.
원 문제지.
원이 문제지. 여기서 다음 원까지 보고 생각하자. 이제 진짜 공포 게임이야. 씨발 가야 되죠.
귀신이 있어, 귀신. 우리한테 귀신이 있어. <laughs>
<laughs>
서쪽으로 계속 돌자.
저 새끼도 서쪽으로 도는 것 같은데.
안개맵이니까 핵 대처가 더 안 되네.
원거리에서도 못 잡지, 보이지도 않지.
근데 저놈들은 다 우릴 보지.
그게 꼭 관전처럼 뜬다더라. <clears throat> 관전할 때 누가 어디 있고 체력 몇이고 그런 거 다 뜨잖아.
옵저버 모드처럼 떠요. 옵저버 모드처럼.
아, 그래서 그렇게 뜬다더라.
그 뭐야, 오버워치처럼 뜬다는데.
저 새끼도 핵 아니야?
저거는 그냥 기절했던 거 마무리된 거 아니야?
모르겠어. 모르겠어 저거는.
모든 게 의심스러워.
아, 마침내로 한 스쿼드 먹었거든, 저게. 혼자서 총소리 내가지고.
핵끼리 붙으면 누가 이길까?
먼저 쏜 놈이.
핵이 이기지.
더
알파고인가? <laughs> 알파고인가?
<laughs> 핵이 이기지.
씨발.
<laughs>
비싸네.
저 노란 마크 근처에서 총소리였네.
씨발. 저 새끼는 들어가 있거든 안전지역 지금. <laughs>
또 잡았죠. 저 새끼도 핵이야.
일단 이거 언덕 끼고 가야 돼.
게다가 짱깨인이잖아.
아무튼 핵임.
허드랑 얘
되게 헛된,
프라이팬.
걸리면 나가는 게 낫겠구만.
되게 헛된 몸부림 같다.
프라이팬.
저 새끼는 핵이야.
<laughs>
저 새끼는 확실히 핵이야.
네?
핵 두 명 있네.
프라이팬?
그러니까 아까 그거랑 그거랑 저 새끼들이 마지막까지 서로 남을 때까지 기다렸다가 둘이서 듀얼.
한 팀이었다고 한다.
아, 기다릴 수 있을까?
씨발.
일단 저 집 먹어야 돼.
켄자오.
저 둘이 한 팀이었다고 한다.
씨발. 최악의 시나리오.
아, 무섭다. 이제는 진짜
언제 만나도 이상할 거 없죠. 아니, 앞에!
그나마 언덕이 지금 많아가지고. 마무리, 기절 마무리.
무섭다.
저 집 먹어야 되는데 어떻게든.
요 주변에 있단 소리야. 있다! 그쪽에 엎드려 있어.
나 지금 뒤야.
그 근처에 하나 더 있어.
기절 컷했고.
나 뒤로 돈다.
엎드려 있을 거야.
핵 근처까지 왔어. 핵 근처까지 왔어. 일단 걔네 무시하고 들어가자.
지금?
큰 집으로, 큰 집으로, 큰 집으로 들어가자. 쟤 무시하고.
괜찮나?
큰 집 안쪽에 있어야 돼, 우리는. 그리고 자기장이 여기로 좁혀지길 바래야 돼. 엎드려 있어. 머리 내밀지 마.
<laughs>
킬 떴어요, 아까?
아, 내가 둘 다 마무리했어.
어. 나한테 이 길 들어와 있고.
NE60, NE60.
한 개 짙어진다.
있죠?
근데
자기장님, 우리에게 핵을 응징할 수 있는 힘을.
내가 드링크 짱 많이 좀.
나 두 개만 줘요. 의미가 있을지 모르겠지만.
진짜 의미가 있나?
<laughs> 아니, 조금이라도 빨리 달려야 될 거 아니야.
<laughs> 핵이면 의미가 없을 거 아니에요, 그것도. 에임핵이
잡아, 머리 넣어. 잡아, 머리 넣어.
나 머리 지금 넣고 있는데.
아니야, 지금 저 거꾸로 튀어나갔어.
저거 봐, 쏘잖아. <laughs> 어떻게 튀어나간지 모르겠지만 아무튼 튀어나감. <laughs>
뭐지? 내 화면에서 안 튀어나,
W에서 들린 건데.
우리가 봤을 땐 좀 공포였어. 자바님 목이 벽을 한 대 들어가 있었어.
W 아니야.
왜?
이쯤이야.
내 화면에서는 멀쩡했는데.
그쪽이라고?
응.
야.
응, 그쪽이야.
NE60.
아마 한가운데 있는 듯.
안 되겠는데? <laughs> 평지잖아, 이거.
아니야. 핵이, 우리의 핵을 응징할 수 있는 힘을 주실 거야, 자기장님께서.
내가 핵 잡은 게 딱 이 집에서 존버하다가 이 집으로 좁혀져가지고 수류탄을 잡았거든?
그럴 건,
<laughs> 아, 안개는 아니었지.
안개맵은 아니었을 거 아니에요. <laughs>
<laughs> 적어도 핵 위치는 파악을 했지. <laughs>
아니, 근데 랭커도 못할 것 같은데, 안개맵에서 핵상대는.
못하지.
못해. 못해. <laughs> 뭐 보여야 쏘지.
아니야, 저 새끼 총알 다 날리게 다시 머리를 내밀어 볼까?
이렇게?
아니, 총알핵일 수도 있거든. <laughs>
이렇게?
머리건 아닐 거 아니야.
총알핵도 있다고, 총알핵도. <laughs>
지금 들어가 있나, 머리?
나 머리 최대한 넣고 있는데 안 들어가죠, 아까처럼. 아까 자바가 넣은 것처럼 안 돼.
뭐지?
뭐지?
뭐지? 어떻게 했는 거야, 내 어떻게.
어떻게 한 거지?
아니, 근데 뭐야, 이거. 딴 쪽인데?
165 저건 정상인들이다. 핵 있다.
아, 쟤 또 됐다.
핵 이 방향.
에미사고야, 에미사고.
오, 헤이, 에이.
에미사구야, 잠깐만!
<laughs>
이 방향 핵.
아니다.
밀착 오,
오,
걸쳤어, 걸쳤어.
아니야.
걸쳤다, 걸쳤다.
우리에게 핵을 응징할 수 있는 힘을. 수류탄 몇 발 있어요?
아니야, 근데
나 5발.
잠깐 저들이 싸우겠다. 킬 메시지 잘 보고 있어. 기절했어.
막,
하나
하나 기절.
기절했어!
격파, 하나 격파.
핵쟁이 기절.
하나
아니, 핵 살아났어. 아, 아니구나. 아, 핵.
아니야, 마침내.
하나 남았어, 하나 남았어.
아, 쟤 팀이야, 팀이야. 핵 둘이 팀이야.
아, 그거네. 씨발.
세 명이 남았.
팀이야. <laughs> 씨발.
핵팀이네.
핵 둘이 팀이야.
이제 핵쟁이들만 남았네. 핵쟁.
답 없다, 이건. <laughs>
아, 저거 수액이다, 수액! 스피드핵이야. 봤어. 지금 나간다.
그래, 스웩도 있다니까.
지금 수액이야. 105에서 120 SE로 살렸어.
오, 저 새끼만 남았어.
던져, 던져, 던져!
아니야.
슈루탄 던져!
어, 그러네.
<laughs>
아니, 멀어, 멀어.
그러네.
멀어, 멀어.
잠깐, 수류탄 조심해.
잠깐만.
내가 던지고 있는 거야. 아, 잠깐만! 잠깐만! 곰씨 튀어요! 곰씨 튀어요! 곰씨 튀어요! 튀라고!
씨발. 개무섭죠.
슈루탄 잘못 던졌어.
씨발.
이 새끼 어디 있을까? <laughs> 가늠도 안 된다.
난 아무것도 안 했어.
<laughs> 아, 부스스 한 발도 못 쐈어, 결국. 그러니까 뭐 나가지 말고 일단 기다려. 원 기다려, 일단 무조건.
일단 머리 내밀어서 위치라도 파악해볼까?
안 돼, 안 돼, 안 돼.
아니야, 머리 내미는 순간 뒤져.
그 순간 죽어. <laughs>
아니, 아니, 벽에, 벽에.
조용히 해봐, 조용히 해봐. 발소리라도 듣게. 발소리가 들릴지 모르겠다만.
근데 쓰레기야.
의미가 없는 게 무음일 수 있어.
일단 내 앞으로 오면 난 쏠 거야. <laughs> 죽든 간에 내 앞으로 오면 난 쏠 거야.
R 포인트요?
<laughs>
아, 씨발, 하필 마지막. 잠깐.
온다.
연막? 연막?
와, 저거 뛰고 있다.
위치.
엎드렸어. 위치 찍는다. 저기 녹색 마커 쪽인데.
아, 그 의미가 없어.
근데 의미가 없다.
의미가 없어. 수액이라.
의미가 없다.
씨발, 안 보여.
의미가 있는, 아, 가야 돼.
나가야 된다. 나가야 된다. 나가야 된다.
좆됐다.
한꺼번에 나가야 된다.
이거
갈 거면?
한꺼번에 나가 한꺼번에 쓸리겠지. <laughs>
위치를 파악한 다음에 수류탄을 던지는 게 최선인데,
나 일단 뒤쪽 언덕으로 나갈 예정이거든요.
집 뒤로 해서 나갈까, 일단. 그거 뛰는 것보단 그게 나을 것 같은데. 집 1층 내려가서.
아, 이 새끼가 보여야지 일단 거기다 수류탄 던지는데 안 보여.
한 개나 거쳐주면 좋겠네. 이거 답이 없네.
반대쪽 나가겠다.
엄폐가 하나도 없어.
있을 법한 위치 슈루탄 투척.
씨발. 엄폐가 있어야 되는데, 씨발. 하스임 던진 거지, 이거.
응.
왠지
그것보다 조금 더, 아! 있다!
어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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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
정면,
나무 쪽.
씨발, 실화냐. 이게 안 맞네.
어디였지? 있다, 있다, 있다! 가야 돼. 씨발로. 어우, 씨!
아, 봤다.
아싸!
오!
<laughs>
일단은 신고. 일단은 신고.
씨발, 일단 신고.
와, 이거 말도 없네, 정말.
근데 죽인 사람이 없어. <laughs> 나한테 죽인 사람이 없다.
저기 파스님. 아, 파스님도 그 기절만 했구나.
어.
저도 기절만.
죽인, 씨발, 이거 죽인 사람 없는 상태에서 보정 프로그램 사용 누르면 어떻게 되지? 얘가 신고되나?
아니야, 아니야, 그건 아니야.
<laughs>
씨발, 핵 잡았어. <laughs>
와, 나 핵 두 번째 잡았다.
근데 더 웃긴 게 뭔지 알아요?
아, 맞네.
비슷해.
더 웃긴 게 뭔지
잠깐 팀 깨졌네.